우주하마 팬이라고 했더니
크리스마 우주하마
어쩌리 브이에스
킥당했어요.
크리스마스
해명 좀.
버트앤 블로그.
성공.
<laughs> 아, 그래? 좋았어. 오늘은 우주하마 팬으로 한번 해볼게. 내가 실험해본다.
계획 없는 당신 이엔에프피.
나 코로나 때문에
이 킥 당하나 안 당하나 한번 실험해볼게.
나.
뱀새끼, 독사새끼 그냥.
하만 본격 독사.
요.
독사가 언제부터 그렇게 생겼어 형.
우주하마님 너무 귀여워요.
아, 뭐야, 강퇴당했어.
독사 새끼답게 한 명 잡아서 먼저 물어 뜯었어야 해요.
안녕하세요. 우주하마 팬입니다.
키키키키키.
어? 야, 우주하마 팬 한 명 더 있다. <laughs>
분노에 질주한 택시 탄 독사 새끼인데
오빠 오버워치 때부터 우주하마라서 우주에서 마피아 게임하는 거야.
카양이랑 분홍, 초록, 민트 보라, 민트 보라 핑크 흰 위로 갔고, 보라 어디 갔어? 보라. 어? 노랑 어디서 나왔어 이 새끼. <laughs> 야, 너 봤지 보라야? 신고해 빨리. 어?
팬 텐데.
보라 신고 안 하네? 뒤졌다 니넨. 안녕하세요. 우주하마 팬입니다. 노랑이가 벤트 타는 걸 봤고요.
독사라면 물어봐야지 오늘 팬티 뭐 입었냐고 모르니까 그럴 수 있어. 이제부터 물어봐 알겠지 우주 독사.
보라도 같이 봤는데 보라가 신고 안 했습니다. 노랑, 보라 게임 끝. 제가 삼거리에 있었는데 노랑님이 올라간 거 못 봤거든요? 근데 갑자기 벤트로 나오셨음.
만 되면 얼공할 생각 없어.
우주하마 걸고 확실함.
난.
그런 말 다 했지.
삼거리 와드 지린다.
왜냐면 내가 우주하마 팬이니까. 낄낄. 우주하마 불쌍한데.
님 잘못 봤으면 어쩌지. 우주하마 걸었는데.
우주하마 걸든 말든 뭐 그냥 뭐 뭐 뭐 버리는 거지 뭐. 우주하마 버리는 카드지 뭐. 빨리 나 이제 보라가 나 죽일 것 같지 않냐?
이렇게 도밍아웃을 한다고요? 하지 않아.
아 무서워라. 어이구 무서워라. 아, 빨리야 우주하마 팬! 너 킹구소시 팬! 너도 우주하마 걸어. 그래. <laughs> 자, 노랑인포 보라야 왜 신고 안 했어? <laughs> 한 방에 둘 다 걸렸어.
하마 형, 엠비티아이 궁금해요. 궁금해서 잠 못 자.
정말 텐데.
보라님 안녕히 가세요. 전 우주하마 팬입니다. 우주하마 구독해주세요. 어? <laughs> 그냥 박, 박대가리였네. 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 아, 갈색 뭐야? 아, 보라 빡대가리였고.
갈색님, 벤트쇼 하실? 벤트쇼? 오케이 오케이. 하고 싶어? 오케이 오케이. 보라님 미안해요. <laughs> 벤트쇼 하고 싶대잖아. 킵하지 말고 투표해 그냥. 갈색. <laughs> 벤트쇼는 뭔 벤트쇼야. 빨리 그냥 가라. 으야, 너도 우주하마 팬이니? 반가워. 카페에서 보자. 팬카페. 밥 먹을 때 무조, 무조건 뭔데? Yes.
데스노트 야가미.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우주하마. 아씨. <laughs> 채팅 좀 치자. Yes, yes, yes.
팬보다 어제처럼 우주하마 사랑해가 나은 것 같아.
Come on. 여기 아래로 내려간 친구가 있을까?
오늘도 왔어 형.
미션 한번 해주는 척 하나만 싹 내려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올라가서 요거 한번 해주는 척 해주고 싹 죽여주고 같이 들어가자! <laughs> 같이 가자! 이거는 딱 기다려야 돼. 여기서 여기서 기다리자. 어차피 무조건 걸려 이거. 여기 어차피 이거 그렇지. 민트가 와서 볼 거야. 오케이.
벤트로만 죽이면 이만 원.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디 뭐 뭐요? 뭐야 뭐 뭐야? 응? 뭐야 이거? 이거 한번 해봐요. 뭐야 왜 이렇게 뭐야? 뭐예요? 뭐예요? 저 우주 아 뭐야? <laughs> 뭐야? 투표 시간이 삼 초요? 야, 투표 시간이 삼 초요? 이거 뭐야? 아니 이게 뭐? <laughs> 야, 우주하마 팬입니다. 우주하마 팬. <laughs> 투표 시간 왜 삼 초요 이거? 야 얘들아, 한마디씩 해. 눌러서 한마디씩 해. 눌러. 그렇지. 안녕하세요, 우주하마 팬입니다. 우주하마 팬입니다. 야, 설정 레전드네 이거. 어?
할리갈리어 뭐요?
뭐야? <laughs> 알리알리씨. 야, 롤드컵아, 일로 와봐. 여기서 기다려.
크크크크 미쳤나 크크.
일로와 일로와. 뭐야, 시체가 있어? 왜? 뭐야, 벌 그새 죽였어? 왜 그래? 걸린 거 아니야? 어, 투표 종료까지 팔십삼 초 남았는데? 뭐야 이거? 이거 핵이야? 아 참, 저 우주하마 팬입니다.
키키키키키.
반갑습니다. 혹시 계세요? 우주하마 팬?
할리갈리어 뭐요?
우주하마 구독자 계세요? <laughs> 여러분들, 우주하마 팬을 하면 아주 쉽게 임포스터 승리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하세요. 빨확.
아, 우주하마 팬 지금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소감이 어떠십니까? 왜 대답이 없으시죠? 아, 우주하마 팬님 혹시 말을 못하...
아 진짜 개싫어 크크.
아, 아, 맞다. 뱀새끼지? 야, 우주하마 있는데? 우주하마 팬, 우주하마. 우주하마, 우주하마 팬. 우주, 우주하마. 우주하, 우주하마. 우주하마하마 팬. 아이씨, 우주하마 새끼 뭐해 저기서. 야, 우주하마, 너 뭐해 거기서.
확시미션 중에 죽기 오 확시미션 중인 크루원 죽이기 성공시 삼만 콜.
뭐하냐고. 똑바로 안 해? 미션 안 해? 어? 맨날 컨셉만 하고 미션 안 하냐고! 삼고! 아, 화장실. 화장실 인정. 똥 좀 그만 싸! 하마 새끼 똥만 싸고. 야, 우주하마 개못생김. 야, 빨강, 주황, 너네도 구독자야? 우주하마? 야, 우주하마 개트롤임. 우주하마 진짜 개트롤이고 컨셉 막 하고, 어? 막 쓰레기같이 하고, 어? 막 개꿀잼이야. <laughs> 인정? 야, 우주하마 조용히 해. 노랑이냐? 난 모르겠다. 왜 나가? 오키, 너 시민. <laughs> 우주하마 생방 봐야 돼서 나갈 수도 있대. 그리고 아까 누가 확시였지? 뭐해 여기 모여서 미션 안 하고. 야, 빨강아 뭐? 야, 우주하마 죽었는데? 야, 우주하마 죽었다. 어디서 죽었냐? 검정 벤트라고? 아, 그래? 언제 어디서 탔어? 그래? 그래? 그러면 노랑아, 너도 검정이 벤트 탄 거라는 거야? 야, 검정이 벤트 탄 거 아닌 거 같아. 그냥 탄 거 같아. 햇빛에 타서 까매짐. <laughs> 미안. 응, 그냥 탄 거래.
똥쟁이 죽었다 유우우좌마 똥쟁이.
야, 검정! 햇볕에 타네! 왜 말을 안 해?
아이고 이제요. 창피하다 정말.
아, 저승 갔다 온대? 오케이. 검이 주황 찍었는데? 주황이가 검정 그 쉴드 쳤거든요? 응, 주황. <laughs> 응, 주황. 야, 주황아. 왜 편들었어?
크루원 죽이고 저승으로 끌고 간 거예요.
너 지금 사실대로 말하면 벤트쇼 하게 해줄게. 진짜로. 지금 솔직하게 말해. 진심을 보여줄래? 솔직하게 말하면 벤트쇼 하게 해줄게. 진짜로. 나 그렇게 빡빡한 사람 아니야. 나 독사 새끼야. 자, 오 초 줄게. 오, 사, 삼. <laughs> 애간장 따는 거지. 미치는 거지. 주황이. 이, 일.
교수도청 크크.
주황이는 끝끝내 솔직하지도 못하고 뒤졌다. 벤트쇼도 못해보고 뒤지고야 말았다. <laughs> 벤트쇼라도 하지. 으이그 그냥 솔직하게 말했으면 바로 투표했지. 응, 어떻게 그걸 잘 알았대. 벤트쇼 안 시켜줄 거를. 우주하마 구독자 많네. 어. 또로원. 어, 나 확시 있다. 이거 건 총미 총 확시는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아, 한 번에 다 끝날 필요 없는 거. 세르게이 작은 고추맛, 어, 고추 바사삭. 안녕하세요. 우주하마 팬입니다. 네, 저 우주하마 팬입니다. 아, 님도 팬이에요?
우주하마씨 내가 당될 때마다 죽이고 있어 나.
민트 오팬무? 아, 연두님도 해요? 아, 노랑님도 해요? 아, 파랑님도 해요? 안녕하세요. 해안입니다. 아, 민트님 오늘 팬티 색깔 살색이라고요? 자살! 나 무기고 봐줄 사람. 야, 봐줘 봐줘. 총 쏘는 거 보이지? 총 쏘는 거 보이지? 봤지? 초민이가 저 봤어요. 초민이. 어. 독감 주사 다 됐어요? 오케이. 아까 초민이가 나 봤지? 미니 죽었네? 잠깐만. 저기요! 초록님! 초록님! 고추 바사삭! <laughs> 왜 울어요? 아니, 민트랑 초록이랑 아까 같이 있었는데요. 잠깐만. 초록님, 그 민트님이랑 같이 있지 않았어요? 무기고에서 민트님이랑 헤어졌나요? 초록님 저 왜 확실한 거 말 안 하나요? 초록님 되게 의심스럽네요. 생긴 게. 초록님, 초록님. 누구냐 모르겠다. 초록 같지 왜 이렇게? 어, <laughs> 죽었다. 맞네? <laughs> 역시 나의 촉은. <laughs> 고추 바사삭. 역시 난 대단해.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